츠키지 혼간지에 나와 있어요. 오늘은 츠키지의 길거리 음식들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츠키지 오시면 지금 보이시는 곳이 입구가 되겠는데요. 네, 여기서 스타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시죠. 와, 굴도 이런 식으로 지금 팔고 있어요. 와, 여기 보시면은 네, 지금 글쎄 테이블도 지금 다 나와 있네요. 다 나와 있는데 오늘 굴 기분이 아니기 때문에, 와, tom보야, tuna 스티크, 마구로를 트럭에서 굽고 있는데 추천을 안 하고 싶어요. 제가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네, 추천 안 하고. 와, 이런 골목골목 길에 와, 예, 엄청 예, 횟집들이 엄청 많네요. 아, 여기구나. 여기가 백종원 선생님이 지나가신 곳이죠. 예, 예전부터 한번 먹고 싶었는데 2번 호르몬동이 나와 있네요. 아, すみません、注文いいですか？ホルモン丼2つください。 아, 이거를 처음부터 뿌리는 것보다 네, 좀 드시다가 뿌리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우선 한번 있는 그대로의 맛을 보고 이제 뿌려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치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호르몬동의 네, 특유의 좀 잡내가 네, 조금은 남아 있거든요. 이게 없으면은 네, 호르몬동이 아니죠. 이 호르몬동 위에 보시면은 네, 이렇게 파가 있는데 이 물컹물컹한 호르몬동이랑 그 파의 조합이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방금 시치미를 뿌렸었는데 거기서 이제 조금 느끼한 맛을 조금 네, 풀어주는 느낌의 이게 별미네요.
俺、朝から食ったら元気出るね。
대맛이네, 이게. 니코미동 맛있었어요. 맛은 있는데 가격적인 면에서 조금 네, 8,500원이 조금 비싼 감이 좀 있었습니다.
역시 수요일은 관광객들이 엄청 많네요. 네. 스시잔마이, 우와. 어딜 가나 스시잔마이 있는 것 같아요. 우와. 結構水曜日なのに人結構いるんですよね。もうほぼ観光客って感じなんですけど、やっぱまあね、うわ。
外人さんが多いね。
오늘 수요일인데, 수요일은 원래 글쎄요, 원래가 아니고 보통 쉬는 날이 좀 꽤 많습니다. 스키지 달력이 따로 있거든요. 스시잔마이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 스시といえば스시잔마이. <laughs> 나중에 기회 되면은 스시잔마이도 네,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게 네, 츠키지 혼간지라는 곳이 되겠는데요. 츠키지 오시면은 네, 글쎄요, 좀 한번 좀 보시고 가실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보시고.
Probably like buy your dinner here, like you can make stuff at home.